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럽인들이 새로운 그들의 이제 눈에는 새로운 땅 아메리카에 도착해서 원주민들하고 가장 큰 생각의 차이점을 보인 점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토지입니다. Attitude toward land. 토지에 대한 기본 생각이 가장 큰 차이점을 남겼던 거죠. 그것은 뭐냐면 일단 유럽인들에게 토지라는 것은 누구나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어떤 물건의 일종이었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흔히 사고 파는 총이나 칼, 무기처럼 땅도 필요하면 팔고 사는 오늘날에 이게 굉장히 보편화된 개념입니다만 인디안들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던 바로 개념이 바로 land ownership이었습니다. 즉 인디안들에게 땅이라는 것은 어머니다 라는 말이 있죠. 즉 조상 대대로 내가 사는 물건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로부터 아버지의 아버지로부터 아버지의 아버지 아버지로부터 수백 혹은 수천 년 전부터 자기가 물려받은 것이고 따라서 이 땅을 사용하고 농사를 짓는 것은 누구한테나 허용할 수 있는 일이지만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돈을 주고 판다? 즉 selling and buying is unthinkable. This is big difference between the European attitude toward land and Native Americans. 이것이 바로 미국인들, 유럽인들과 아메리카 원주민 간의 토지에 대한 타협할 수 없는 가장 큰 생각의 차이점이었죠. 따라서 이것이 향후에도 미국이 영토가 확장되는 과정에서 근본적인 충돌의 문화적인 충돌 혹은 영토적인 충돌의 근본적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Origin of New Society, 미국 역사의 출발점은 굳이 따진다면 1492년이 되겠네요. 이때 바로 콜럼버스 sailed to the America, 콜럼버스로 최초로 대서양을 횡단하게 됩니다. 아까 전에 설명드린 대로 단순하게 콜럼버스가 대서양을 건넌 최초의 유럽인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또한 만약 이 개인적으로 콜럼버스가 단순하게 여행을 갔다고 한다면 이렇게 미국이라는 나라가 탄생하는데 큰 영향을 끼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점은 미국 역사는 콜럼버스가 항해를 시작한 이후부터 역사가 시작된다는 점이죠. 가장 큰 중요한 점은 대서양, 콜럼버스가 항해하기 전에 대서양은 그저 평범한 바다였죠. 하지만 콜럼버스가 대서양을 건넌 이후부터는 3개 대륙이, 즉 아프리카, 유럽, 그 다음에 아메리카가 무역으로 connected, 연결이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대서양 무역이야말로 200년 동안 계속 발전해서 오늘날에도 지금은 뭐 태평양 경제권이 세계에서 제일 큰 경제권입니다만은 2차 대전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세계에서 가장 큰 경제권을 형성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 대서양을 최초로 행동한 콜럼버스는 누가 후원했습니까? 이것은 바로 그 당시에 포르투갈이 아시아로 가는 무역로를 처음으로 개척했기 때문에 이것을 보고 크게 자극을 받은 바로 스페인 왕조가 국가사업으로 콜럼버스를 후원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콜럼버스 개인의 어떤 항해가 아니라 그 당시 유럽에서 가장 그 국력을 신장하고 있던 스페인이라는 나라의 국가적인 지원을 받아서 이루어진 시도였죠. 따라서 향후에 스페인은 북아메리카, 즉 아메리카의 식민지를 건설하게 됩니다. 그 최초의 식민지가 1565년 세인트 어거스틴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현재 유럽 역사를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미국 역사를 공부하다 보니까 오늘날 미국은 영어를 쓰는 나라죠. 미국은 영국의 전통과 영국의 언어와 영국의 문화적인 전통을 가장 많이 계승해서 생겨난 나라죠. 따라서 비록 스페인이 최초로 아메리카의 그네들만의 식민지를 개척했지만 사실 100년 가까이 이후 늦게 진출한 영국이 사실은 북아메리카의 가장 큰 식민지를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영국의 식민지를 공부하는 것이 Early American History, 초기 미국 역사를 공부하는데 가장 중요하다. 따라서 최초의 영국의 북아메리카 식민지는 제임스타운입니다. 1607년 그 당시 국왕이었던 제임스 국왕의 이름을 따서 제임스타운이라고 이름을 붙였죠. 자, 제임스타운의 특징은 말이죠. 일단 남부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 나중에 가게 되면요, 미국 독립전쟁 이전에 가장 중요한 문제가 남부의 식민지와 북부의 식민지가 어떻게 발전하느냐, 그리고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 라는 것을 비교 검토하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따라서 제임스타운은 남부에, 그 다음에 식민지를 건설한 이유가 북부와는 달리 economic purpose, motivation, 즉 동기가 말이죠. 경제적인 이유였습니다. 즉 버지니아 컴퍼니라는 일반 회사가 주주들을 모집하고 그 다음에 잉글랜드에 있는 사람들을 이주시키면서 이윤을 획득하게 되는 것이죠. 그로부터 13년 후에 바로 플리머스 칼로니의 종교적인 이유로 북부에 건설한 식민지가 플리머스 칼로니입니다. 정확하게 몇 년이죠? 13년 늦게 진출하게 되네요. 따라서 제임스타운과 플리머스 칼로니의 차이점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플리머스 칼로니는 motivation for colonization is not economic, but religious tolerance, religious freedom. 즉 북부의 최초의 식민지였던 플리머스 칼로니는요, in order to avoid religious persecution, 즉 종교적인 박해를 피해서 종교적인 자유를 찾아서 북아메리카에 건설한 최초의 식민지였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잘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Glorious Revolution, 1689년에 영국의 명예혁명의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결국 미국의 모태는 영국이죠. 따라서 영국의 정치적인 상황, 영국의 정치 시스템의 변화가 미국 역사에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사건이 바로 명예혁명입니다. Glorious Revolution. 왜 명예냐? 즉 1689년에 영국의 명예혁명의 핵심은 political power, 정치 권력이 말이죠. From king to parliament. 즉 국왕으로부터 의회로 political power, 이 정치적인 권력이 transfer, 이전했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왜 중요하냐? 영국 역사, 즉 세계사, 유럽사 역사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주제이지만 이러한 영국의 국가적인 권력의 중심이 즉 국왕에서 의회로 갔다는 것이 바로 미국의 헌법 혹은 미국의 정치 제도에도 굉장한 밀접한 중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즉 그 이후에 미국이 독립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헌법을 만드는 과정 중에서도 권력을 나누죠. 그 중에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정부는 행정부가 아니고 의회입니다. 이런 것이 바로 영국의 Glorious Revolution, 영국의 명예혁명으로부터 나온 전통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